네, 안녕하십니까. 성무입니다. 제가 편의점에서 좀 신기한 빵을 찾았거든요. 그래서 이 빵을 홍보를 좀 하려고 합니다. 참고로 어떤 빵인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공개되니까 영상을 좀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겉에는 소보루 같은 바삭함이 느껴진다. 향은 코끝을 계속 맴도는 모카향이다. 모카향에 묻혀있지만 우유 생크림 냄새도 미세하게 나는 것 같아. 아이쿠야, 깜짝 놀래라. 안에 생크림이 가득 차있노.
예, 이거는 제가 자른 빵이고요. 보시면 안에 크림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우유랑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갖고 우유도 같이 갖고 왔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중견기업 SPC 삼립에서 만든 아주 고소한 솔목장 우유 생크림번. 세븐일레븐에서만 구입 가능한 솔목장 우유 생크림번. 지금 당장 세븐일레븐으로 달려가보세요. 중견기업 SPC 삼립에서 만든 우유 생크림 번.